네, 안녕하세요. 저는 짜롱입니다. 네, 저는 내일 기숙사로 떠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숙사 짐을 싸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다 적어봤습니다. 이제 그럼 체크리스트 보면서 짐을 싸볼게요. 네. 짠! 다 실었어요. 저 전화로 말씀드린 망고스무디. 감사합니다. 네.
오셨을까요? 닉, 번호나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닉네임 공주요.
공주고객님이요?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진짜 출발.
제가 기숙사에 여섯 시까지 들어가야 되거든요.
침대 일 층은 뺏겼어.
아,
엄마 괜찮냐고.
아, 그만 물어봐.
괜찮다고 이야기했지 저번에?
아, 내가 괜찮다고 한 이백 번은 말했잖아. 맨날 자기 하고 싶은 얘기만 해. 엄마 오른쪽에 이거 심어진 거 뭐야?
저잖아.
<laughs> 별였어? 이게 다 벼라고?
야, 우리 학생이 벼도 모르냐.
아, 동전주 아이씨, I'm on the fire. 내 안에 있는 드림 난 자신 있어.
요금 삼천구백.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백이십사 호에.
저 룸에 있어요?
근데 아직 룸메가 안 왔는가 봐. 이게 안 찾아오는 건데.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있는가 없는가는.
응, 비만 지키면 안 돼. 아, 저희 기숙사예요. 저희 기숙사는 되게 좁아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옷장도 있고, 여긴 조그만한 수납장, 그리고 책상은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침대는 이 층 침대. 아, 드디어 짐을 다 옮겼습니다. 짐 정리는 좀 이따 밥 먹고 와서 하겠습니다. 일단 밥을 먹으러 갑시다. 안녕. 밥 먹으러 갑시다.
저기 저희 엄마랑 아빠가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의 메뉴는 뭐죠?
원할머니 보쌈입니다.
네.
쌈장김치.
엄마 아빠와 마지막 끼니. 이제 다 먹고 다이소에 필요한 것들을 사러 갈 겁니다. 먹다가 옷에 다 흘렸어요. 나의 아, 남, 네. 이제 안 남네. 다이소. 영원이와 엄마는 방역수칙을 준수합니다.
용돈 하나 주시겠어요?
다 핑크색으로 맞췄어요.
만 오천백 원이에요. 일주일 지내보고 뭐가 필요한지 잘 메모해가지고 와.
베개.
그거 필요해?
어.
택배로 보내줘.
아니, 인형 베고 잘게.
이거 배고프면 케이크 먹고.
음,
짜유도 하나하나 이름 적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써놨어.
자, 응.
엄마, 아빠 잘 지내?
아, 그래.
아빠랑 할게.
아, 아빠 안 왔어.
응. 조심히 가라.
뽀뽀.
응.
그래서 한 번 처음 한 거 아니니까 잘하겠지 뭐.
그치. 삼 년 짬밥이 있는데.
아우, 야, 여기 쓰레기 좀 갖고 가. 너 뒤에 못 들어봐.
없다니까?
아, 이거 손잡이에. 아, 팔.
없다니까, 내가 봤땡.
야, 이거 쓰레기 아니고 뭐냐.
용돈을 쥐어주진 못할 망정 쓰레기를. 어, 언니! 언니 나가도 돼?
아, 당연하지.
어, 머리 이쁘다. 무슨 색이야?
파랑.
그냥 파랑이야? 명칭? 파랑?
Yes, 파스텔 파랑.
어, 뒤로 돌아봐.
머리 엉망진창인데.
음, 우리 치어리딩 단장님이세요. 자, 과연 제 룸메가 와 있을지. 아, 아직 저밖에 안 왔네요. 이제 하나둘씩 짐을 풀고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정리를 끝냈습니다. 인형도 다 짠! 드디어 청소, 드디어 청소를 끝냈습니다. 아, 옷장까지 다.
생각보다 짐이 별로 없네요. 끝! 네, 이제 곧 잘 거라서요. 자기 전에 씻으러 갈 건데요. 저희 학교는 기숙사 안에 화장실이 있지 않고 공용 샤워실을 이용합니다. 지금 샤워실 안까지 사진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다른 분들이 계셔서 그럴 수 없고요. 제가 나중에 사진 따로 찍어서 첨부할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샤워 완료!